안녕하세요, 토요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식입니다.
어우, 여러분 조금 특이한 걸 해보려고 해요. 삼, 사 세대 남자아이돌 남돌 입덕 직캠 월드컵. 우! 가장 많이 본 장면으로 어떤 남돌의 입덕 직캠이 가장 매력적인가, 이걸 뽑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사실 한 번도 해보진 않아가지고 최애가 나오는지 누가 나오는지 아무도 모르는데 저는 방탄이고 최애가 뭐 엔시티잖아요.
어, 근데 또 본진이 나오면 어떡하니?
그러니까 완전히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완전히 냉정하게?
음.
아, 진짜 근데 진짜 맹세코 냉정하게 하자 그냥.
음, 진짜.
차, 진짜 차가운 마음으로 하자.
음, 음.
오케이?
나 지금 차가워.
나도.
아이스.
나 진짜 차가워. 나 진짜 지금 좀 정 없어. 어, 이건 좀. 아니, 그냥 좀 객관적이게 된다 지금 객.
아, 그래서 한번 저희는 삼십이 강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벌써부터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야, 너 진짜 객관적으로 봐야 된다, 알겠지?
아, 어.
근데? 알겠지? 현재 씨 영상 먼저 볼게요.
음.
오!
석진이 많이 보-, 봤다는 거지?
어. 오. 야, 많이 볼만했다, 야. 야, 쩐다. 자, 다음은 진의 작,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음. 음.
오! 이래서, 이래서!
근데 있잖아.
응.
물론 이 현재도 나 너무 좋아하지만 내 개인적인 그 얼굴 취향은 석진이야. 이거를 봤을 때. 이 헤어스타일이건 옷이건.
근데 사실 나도 <laughs> 어.
너 석진이라는 거지? 그래. 쿨하게 하자.
쿨하, 쿨하, 여러분도 쿨하시잖아요, 지금. 예? <laughs>
어머!
아우! 야, 잠깐만! 야, 벌써부터 이러면 안 돼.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이게 뭐야.
<laughs> 미로틱이 진짜 에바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시작. 와. 어!
와우.
일단 보고 시작하자.
음.
아. 야, 근데 이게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앤톤.
미로틱. Why? 아, 너 사심 채우지 말라고. 너 요새 앤톤 좋다고 그냥 앤톤 고르는 거잖아. 솔직히 네가 방금도 말했잖아. 미로틱은 에바지. 혼자 이래놓고.
근데 왜냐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직캠이거든.
아.
게러기타.
근데 내가 인정을 못하는 게 아니야, 진짜. 둘 중에 누가 올라가야 될까?
그렇게 생각하면 주연 같아.
어, 그럼 주연이지. 어, 너 진짜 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는 거야, 지금?
야, 너 지금 그거 고르는 게 아니라고. 네 취향 고르는 거 아니라고 지금. 개, 너 지금 cool hearted라며. 너 지금 차가운 hearted라며.
어.
했어, 주연.
앤톤 미안해. 와우. 야, 하네스 쩐다. 아, 아. 이 장면 가장 많이 보셨대요. 정하셨어요?
아, 하나, 둘, 셋. 형원.
형원. 어, 근데 왜 아니야?
아니, 왜냐면 선우 이 부분이 너무 귀, 난 귀여운 거 좋아한단 말이야.
어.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고민스러웠어.
응. 고민스러웠어?
어. 근데 올라가서 좀 겨룰 만한 그런 사람을 꼽자면 형원이다, 이거지.
어, 우리 약간 섹시에 너무 약해.
그니까.
어. 어, 가봅시다.
음.
어, 이 노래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오. 오. 너 뭐야?
나는 원우야.
진짜?
근데 생각보다 홍중이 너무 괜찮아.
어. 그지?
어, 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
나도. 내 생각도 그래.
지금 약간
어, 나 홍중이 갑자기 겁나 끌려. 이 무대 너무 잘한 것 같아. 다시 볼까? 아, 그래도 원우인가?
한번 잘 생각해봐. 근데 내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홍중을 딱 보고 나서 어, 너무 괜찮다.
어.
그래서 원우 재상, 재생하기 전에 제발 원우 별로여라. 제발 원우 별로여라.
나도, 나도 그 생각했어.
이런, 이 생각이 들었어.
어.
홍중 가보자.
그래.
응.
우리가 왜냐면 마음이 지금 끌리는 거잖아.
어,
아! 이게, 이게 가장 많이 본 장면이라고요?
정말이, 정말인가요?
<laughs> 잠시만요. 좀 무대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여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 사실 너무 많이 봐서. 근데 이것만 보면은 나 진짜 cool hearted로서 말하는 건 태용 아니야?
나는 정한인데?
어, 그래?
응.
어, 그래?
응.
어, 그래?
<laughs> 그래? 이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약간 너무 차밍한 부분을 안 본 것 같아. 그러니까 유혹적인 모습을 지금 안 본 것 같아. 너무 평탄해. 지금 입덕 직캠이라기.
음.
어딜 봐야 돼? 약간 이, 이 파트를 봐야 되나?
음.
아니, 예쁜데.
어, 아닌가? 예뻐?
근데 나는 아까 그 부분도 그 원래 우리가 보는 그 부분도 봤던 부분도 난 충분히 차밍하다고 생각하는데?
응. 어, 진짜?
음.
이거 가위바위보 하자.
음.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Sorry for 태영. 아!
제가 또 어제 맥고이 씨 직캠을 봤다고요.
맞아. 이때 빨간 머리 걔 우리가 빨간 머리 누구냐고 계속 그랬었잖아.
음.
하나, 둘, 셋, 재현!
재현!
<laughs> 미안해요. 아, 근데 너무, 너무 확실했다.
음. 버논도 피어야?
오! 오! 야. 야, 나는 솔직히 나 버논 얼굴 보고 처음에 충격받았었어.
음, 나도.
데뷔했을 때. 김우석. 오! 야! 야, 이거 쩐다.
인정.
인정이다, 진짜.
음, 인정.
와, 인정인데?
하나, 둘, 셋. 김우석.
나도 김우석. 야, 인정이다, 진짜. 나 솔직히 버논이라고 생각했어.
음,
근데 나 지금 마음 바뀐 거야.
나도.
잠깐만, 또 재현이가 나오면. 아, 재현 대 재현이잖아! 하나, 둘, 셋. 어, 야. 어, 근데 진짜 쓰리, 쓰리 레이디스 너무 좋았지 않았니?
음.
오케이. 오!
근데 일단 나는 있잖아, 토요야.
음.
나는 일단은 더보이즈야. 근데 왜냐면 일단 아까 재현이 나왔잖아.
음. 음.
재현 Faster랑 Make A Wish 했을 때는 Make A Wish야. 근데 아, 이미 그렇게 올라갔었잖아.
어, 맞아. 음.
근데 이거 현재 이 일단 옷이며 그런 거 일단 안 될 것 같아.
알겠어.
너 이거 재현이야?
아, 근데 나 너무 객관적이지 못한 것 같아, 내 스스로가 지금.
너 정신 차려. 너 뭐야? 아니 너 이거 더보이즈 이거 옷을 이렇게 입었는데도 이게 안 끌린다고?
아니, 끌려. 끌려.
끌리는데 너 그럼 이건 이건 지금 너 애 미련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사심인가 봐. 아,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그 살색이 잔이랑 다른 애들인데 재현인 줄 알았어.
응.
그래서 좀 놀랐었던 거.
그래. 그럼 더보이즈야 이건.
알았어. 재현이는 있으니까 또.
음.
오케이. 어.
와우.
아. 아. 근데 진짜 무대로는 진짜 못 가.
음.
진짜 절대.
음.
난 정했어.
나도 하나 둘 셋 현진.
현진. 아, 이게 약간 직캠이 아쉽다.
음, 직캠 좀 아쉽다.
어. 어, 또 원우네? 오. 야, 잠깐만. 야! 야, 씨. 오! 오! 약간 얼굴 대 춤 느낌이다. 그치?
음, 음.
하나, 둘, 셋. 원우.
원우.
아, 죄송해요. 우리가 진짜 얼굴에 너무 약해요, 진짜.
그러니까 진짜 어떡하니?
음.
이 의미가 이...
어, 또 원우야.
아니 원우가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아, 느낌이 좋다. 음. 오! 나 좀 잘 멈춘 것 같아. 어, 매력적이야.
나 진짜 원우 너무 좋아.
오케이. 어, 근데 중복되는데 나는? 우리 아까도 원우 골랐는데.
이러다가 원우가 이기겠어.
근데 나 여기 중에서 원우야.
나도 원우야, 근데.
응. 일단 선택해, 그럼.
응.
나중 가서 생각해. 오케이. 어. 야, 근데 처음 듣는 노래가 되게 많다.
이거 그거 옛날 노래 그거.
아, 커버야? 아. 어, <gasps> 맞아. 산신 이랬었지.
응.
야, 원래 최산 씨가 직캠으로 되게 유명하잖아.
응.
난 이거 산.
나도 산.
야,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지금.
그니까. 대박이다.
어떡해. 나 남자 무대에서 이런 거 처음 봐.
둘이 너무 토끼야, 지금.
어떡해? 일단 가볼게. 아, 너무 사랑하는데?
응.
잠깐만.
뭐 아니면 도 아니면 뭐 아니면 도라고. I need the diamond rings. 뭐만이 나의 길. 난 놓쳐가 I know winner가 돼. That's my way. Go big or go 거부할 수 없는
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빈.
수빈!
하루토.
우리 저번에 봤던 하루토.
직진
오.
아, 하루토 너무 괜찮다.
야, 근데 이 랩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 일- 외국인 멤버가?
어떻게 좀 날 놓아줘, 날 안아줘, 날 놓아줘, 날 안아줘.
어, 근데 선우도 좋아.
너 때문에.
오! 뭐지?
나는 골랐어.
나도 골랐어. 하나, 둘, 셋. 하루토!
하루토.
아, 이게 랩을 너무 잘했어.
응.
여기서. Oh my god!
지금?
아, 아니, 그냥 차은우랑 붙이는 거 진짜 에바지. <laughs> 뭔가. 야, 이게 제일 많이 본 장면이잖아.
어.
엔딩 요정때야.
이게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인간적으로 차은우 너무 연기야.
그니까.
귀여워요.
이한이랑 닮았지?
닮았어, 닮았어.
One, two, three, 차은우.
얘는 아, 쏘리. 근데 내가 진짜 차를 이길 순 없다. 어떡하니? 어머. 아, 귀여워. 뭐야? 어, 귀여워.
귀여워.
이때도 엔딩 때네. 어, 귀여워.
음. 이때도 엔딩이네.
<gasps> 엔딩 대 엔딩. 야! 야, 너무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원빈!
원빈.
오늘 좀 잘 맞는다, 너. 어, 야, 이제 십육 강이에요. 이제 왔어요.
오케이.
네, 갑시다. 쿨홀티즈. 아, 이거 한 번 더 보자.
아니, 근데 하루도 너무 잘해.
아, 이것도 약간 얼굴 대 실력인 것 같아. 지금. 하나, 둘, 셋. 진. 어. <laughs> 왜 이렇게 눈치 보세요, 선생님? 너 지금 쿨 홀티즈지?
어.
쿨, 쿨이지, 너.
음.
응. 너 지금 쿨 홀티즈지?
어.
쿨, 쿨이지, 너. 어. 나 객관적이야, 근데 지금 진짜. 잠깐만.
왜 자꾸 보는 건데?
아, 아니,
<laughs> 아니, 왜 자꾸 보는 건데?
아니, 그냥 객관적인 마음으로 참여하기 위해. 형원 씨. 아, 왜 하필 이 둘이야?
아, 뒤로 젖힐 때 그 얼굴이 정말.
어. 아, 야, 근데 나 진짜 못 고르겠어, 어떡해. 나 진짜 못 고르겠어. 그냥 너가 골라줘. 나 진짜 못 고르겠어.
하나, 둘, 셋, 재현. 아니, 왜냐면 가장 많이 다시 본 장면으로 봤을 때 뭐가 더 레전드냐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재현이야.
응.
왜냐면 Make-A-Wish 이 곡에 이렇게 아이솔레이션 하는 그 부분이 정말 음
나 그거 진짜 너무 그거야. 이거 좀 노래부터가 사기예요, 여러분. 진짜.
믿어주세요. 아, 어, 진짜 왜 그래?
아니 진짜 난 진짜 짜증난다. 아니 인간적으로 차은우 넣으면 안 된다고.
아!
오! 나 정했다?
나 정했어.
하나, 둘, 셋, 주연.
주연.
주연이야.
아니 이게 당연 뭔가 이게 정말 차은우가 잘생겼잖아요.
응, 응.
정말 너무 잘생겼어. 근데 이게 이 직캠이 진짜 죄송해요.
인정해.
저 흘렸어요. 야, 진짜 대박이다. 얘도 처음이네. 그지?
응.
이쯤.
모든 제가 느낄 수 있어.
완전 하나하나 셔츠 되게 잘 어울린다, 근데. 음.
미안한데 진짜 미안한데 저 홍중이에요.
나도 홍중이야. 왜 미안해, 근데?
그냥 원우 내가 좋아하니까.
어, 나도 원호한테 미안한데 나 진짜 홍중이야. 왜냐면 이 직캠, 우리 직캠 약간, 아, 모르겠어. 지금 노래부터가 지금 약간 되게 끌려.
어, 어, 어.
어떡하니? 가볼게요. 날 그 좋아하러 와줘. 아, 진짜 캐리비안 베이비 생각나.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끝났다고 봐.
하나, 둘, 셋, 현재.
원빈.
뭐가 끝난 거야 도대체. 야, 이 부분을 봐봐. 이 현재 이 부분을 봐봐. 진짜.
아, 그런가? 지금 내 사심이 너무 들어갔나?
너 마인드 컨트롤해 지금.
알았어.
아니 딱 이 부분을 봐 보는 거야. 아까 그 부분 얼빡이었잖아 원빈이.
응, 응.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지금 춤추고 이렇게 그런 모습인 거잖아.
아, 그래서 얼굴 때문에 그런 건가, 내가 지금? 오케이, 솔직히 안 끌렸다고 하면 진짜 거짓말이야. 오케이, 현재. 오케이, 간다. 아, 진짜 죄송해요.
음.
오, 진짜 소름 돋아. 오, 근데 나는 이거 산씨 같아.
어, 나도.
야, 이건 진짜 어떻게 이거 약간 작품 같아.
산이야, 이건 진짜. 응.
어, 대박이다, 진짜. 어려울 것 같아. 하나, 둘, 셋. 현진.
현진.
근데 솔직히 진짜 실력으로는 뭐라 못할 것 같아, 내가.
응.
Oh my God! 아, 어! 아, 진짜 청량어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음. 하나, 둘, 셋. 수빈.
수빈. 너 왜 수빈이야, 근데? 나 너가 원호 고를 줄 알았어.
수빈이 너무 청량하고 너무 귀여워서. 야, 아까도 나온 거 아니냐? 왜 나왔던 것 같지?
아니야, 이 둘이 아니었어. 아, 어떡해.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볼 필요는 없어.
맞아, 볼 필요도 없어. 아, 나, 나, 나 근데 진짜 안 돼. 나 진짜 둘 다 못 골라. 나 진짜 둘 다.
해야 돼, 너 해야만 돼. 하나, 둘, 셋, 재현.
재현. 나 진짜 근데 진짜 객관적으로, 진짜, 진짜 객관적으로.
스겜하자.
한- 오케이. 하나, 둘, 셋, 수빈.
하나, 둘, 셋, 수빈.
어, 하나, 둘, 셋, 최산.
현재. 너 아까 진짜 그 부분에 너무 반했구나.
응. 너 현재 좋아해, 이렇게? 아니, 네가 좋아하는 걸 그거, <laughs> 아니, 좋아하는 거랑 별개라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랑 별개인데 그 부분이 정말 킬링 파트잖아. 물론 최선도겠지만. 설득시켜줘, 그러면.
이렇게까지 무대에 진심인 직캠 봤어?
아니, 못 봤어.
근데 솔직히 소름 돋잖아.
응, 그렇긴 해.
솔직히 이런 직캠 진짜 그냥 작품이잖아, 거의.
응, 그렇긴 해.
현재도 물론 잘생겼지.
응.
근데 이 visualizing에 충격 먹은 건 난 솔직히 최산이야. 이, 요 무대에서 충격받은 건 난 최산이야.
음, 음, 인정.
인정이야?
최선.
오케이.
아, 얘도 약간 끼냐 비주얼이냐 이거 같은데.
야!
응?
끼 있어.
아, 있지, 있는데 이 직캠, 이 직캠만 두고 말하는 거잖아. 아니, 누가 피알하래? <laughs> 아니, 누가.
아니, 끼 있는데 이 영상에서도?
음. 아, 근데 진짜 인정이야, 저기 직캠. 솔직히 인정이야. 오케이. 저 이거 맞지?
김석진. 응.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수빈.
너 마지못해 고르는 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근데 그 수빈이야. 그 수빈이 그 찡그리는 그 표정.
그, 그거, 그, 팡! 그지, 그지, 그지?
어. 진짜 인정.
너 마음 안 아프겠어?
응.
알았어.
야! Visualizing이 최고였다며.
어.
뭔데?
근데 얘도 비주얼이 최고지 않아?
<laughs> 그거는 맞지.
어.
아! 아! 하나, 둘, 셋, 재현. 아! 힘들어. 이거 영상 한번 보자. 진짜. 이 영상 한번 보자.
아! 아,
하필. 씨. 하나, 둘, 셋, 재현.
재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저 정말 힘들었어요. 저 정말, 저 정말로 객관적으로 보려고 정말 정말 많이 노력.
저도요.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객관적으로 본 거 맞지 않아?
응.
아, 나 진짜 객관적으로 본 거야.
응.
왜냐면은 한 장면만 본 것도 아니고,
응.
그리고 어, 솔직히 아, 인정하실 거야.
어, 인정해.
어, 인정하실 거야. 어,
근데 난, 어, 인정해.
근데 나는?
아니, 꼭 결승은 하이브 아니면 에스엠인 것 같아서.
어떡해? 그거 약간 여쭤볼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하이브 아니면 에스엠 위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찍는 저희 당사자들도 살짝 그렇게 느끼거든요.
어떡해.
여러분들은 누구를 고르셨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 너무 힘드네요.
그럼 안녕!
안녕!